나홀로족인 삼십삼 세 태창호 씨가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그는 끼니 때마다 계획했던 식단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좀 익혀놓고. 뭐 한창 운동 전에는 그때는 좀 많이 먹었죠. 그때는 살 엄청 찌고 그때는 뭐 한 두 그릇, 세 그릇 정도.
그가 차리는 식단에는 나름의 원칙이 있습니다. 잡곡밥과 생선, 채소를 챙겨 먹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식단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저는 뭐든지 다 밸런스 있게 고기 먹는 만큼 야채도 같은 동등한 양. 예, 잡곡밥도 그렇고 뭐 다른 뭐 생선이든 뭐 계란이든 다 같은 동등한 양에 맞춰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예.
그가 이렇게 몸을 챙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병원을 찾을 때마다 꼭 먼저 화장실에 들려야 하는데요. 채변통을 소중히 챙겨 들고 가는 곳은 병원에 위치한 한 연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상태 괜찮을 거예요.
대변을 기증하기 위해서지요.
예. 예. 금색. 예, 그게 진짜 진리인 것 같아요. 황금색이고 또 바나나형. 그 상태에서 이제 대변 기증을 하게 되면 저 또한 기분이 좋아지죠.
기증자의 대변은 찌꺼기나 유해균을 제거하고 액체 상태로 만들어 세균의 오염을 막기 위해 영하 팔십 도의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태창호 씨는 육 개월 가까이 대변을 기증해왔습니다. 자신의 대변이 어떻게 쓰이는지 궁금했던 창호 씨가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어유, 어서 오세요. 뭐 항상 우리 저기 좋은 그 유익균을 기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Faecalibacterium이라는 유익균인데 음. 아주 풍부하게 있고요. 이 Faecalibacterium은 모자라면은 당뇨도 생기고 또 크론병 같은 질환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의 장 속에는 유익한 세균들로 가득했는데요. 피칼리박테리움, 라크노스피로세 등 최근 주목받고 있는 균들도 많았습니다.
염증을 억제하고 또 상처, 장에 생긴 상처를 회복시켜주고 또 일부는 그런 암이 생기는 과정, 발암 과정을 또 억제합니다. 눌러줍니다. 이러한 훌륭한 장내 미생물 환경은 아픈 환자들을 치료하고 또 죽어가는 환자들을 살릴 수가 있다. 저는 뭐 그래서 환자를 치료하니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좋은 대변은 연구자들에게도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별것도 아닌 그 사람의 그 인분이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됐다는 거에 전 진짜 신선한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기증자들처럼 건강한 대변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장에 좋은 식단으로 가면은 어, 잡곡밥, 나물 반찬, 해조류, 그리고 생선을 비롯한 해산물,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음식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칼로리 소비를 늘려야 되고, 또 하나는 스트레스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운동을 하는 사람들, 또 긴장을 잘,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잘 이완시키는 분들은 장내 미생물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태창호 씨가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운동은 매일 빼먹지 않는 일상 중의 하나입니다. 그는 좋은 대변은 좋은 생활 습관에서 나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태창호 씨처럼 소화의 길을 지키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삶을 우리 모두 살아갔으면 합니다.